신화인터텍 여기 보면 이것도 봐봐요. 신화인터텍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얼마냐면 이건 13%밖에 안 돼요. 우리 여기서 샀단 말이에요. 여기서 5,400원에서. 그쵸? 신화인터텍은 5,400원에서 샀는데 여기 이제 6,400원이요. 이제 13%, 뭐 13%, 14% 이런 수익밖에 안 돼요. 그렇지만 이 13%, 14% 수익 났다고 팔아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왜 그러느냐? 여기서 요거 13%, 14% 이거 먹었다고 이거 우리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 급등 먹었단 말이에요. 안 팔았단 말이에요. 안 파니까 끝까지 내려왔죠. 그렇지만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. 끝까지 가져가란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 어디에 파느냐? 여기 봐란 말이에요. 여기 17,000원이란 말이에요. 17,000원 내지는 어디냐면 여기 14,000원 정도. 그러면 100% 수익 먹는 거거든. 적어도 100% 수익은 먹어야 여러분 계좌가 바뀐단 말이에요. 그럼 내하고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100% 수익 모으면서 계좌 한번 바꿔보자 말이에요. 계좌를. 그래야 계좌가 바뀌어요. 여러분들이 이제껏 주식 투자를 하면서 뭐 하루에 3% 뛰기 먹습니다. 와, 3% 먹으면 하루에 50만원 먹습니다. 그래가지고 20일 모으면 월 1,000만 원입니다. 이런 계산을 하고 있단 말이야. 그거 안 돼. 어려워서 안 된단 말이에요. 스트레스 쌓이고. 그렇죠? 그런 건 노잼이야. 진짜. 그게 노가다 뺏기 더 되나? 단타치 가지고 하는 거. 이렇게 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어때요? 쥐고 있으면 끝까지 간단 말이에요. 그 중간에 흔들 거란 말이에요. 걔들이. 니들 떨어지 나가라 하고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. 그렇지만 흔들어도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굳건히 홀딩해란 말이에요. 지들은 여기 반드시 흔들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이 구간은 이제 뭡니까? 날아가는 구간이거든. 한 봐요. 여기서 이게 내려올 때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왔으니까 시원하게 올라간단 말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이 쥐들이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해버렸단 말이에요. 보이죠? 그죠? 이 주봉 봐봐요. 돌파를 해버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는 뭐예요, 이거? 이 돌파해버렸잖아요. 봐요. 그죠? 그럼 어때요? 이제, 락 걸렸습니다. 10%. 그럼 어때요, 이거? 간단 말이에요. 그럼 일봉 보면은 이게 뭐 잘 몰라요. 와, 여기 1,000원에서 1,200원에서 시작해가지고 6,500원까지 500% 올랐는데요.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. 500% 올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식은 뭐예요? 항상 내가 매수한 데서부터 어디까지 목표 가격을 잡아야지 여기서 얼마 올랐습니다는 중요치가 않아요. 알겠죠? 이제 느낌 옵니까? 시간의 투자님은 50% 수익 중?
그죠? 이 시간의 투자님은 여 밑에서부터 샀구나. 홀딩 굳건히 했구만. 우리는 여기서 다시 했고. 그죠? 여기 처음, 여기 우리가 5월 달에 여기 5월 24일 음봉에 사라. 왜 음봉에서 매수해야 되는지, 그죠? 이 음봉에서 사라고 하실 때 이때 사나면 지금 50% 수익 먹고 있는 거예요. 맛동사님은 38%, 그래요. 다른 계좌는 20%. 그게 20%, 그것도 조금 빨리 샀네요. 계좌 두 개 보유 중, 시간의 투자님은. 저는 지금 15.68% 신화인터텍. 그죠? 어쨌든 가는 주식에 투자를 하면 주식 조금 누른다 하더라도 반드시 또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시간만 투자를 하면 돼요, 여러분들은. 개인들이 주식을 끌어올리고 내리고 할 수 없단 말이에요. 세력들이 한단 말이에요. 그건 우리는 뭐 해요? 시간을 가지고 투자만 해란 말이에요. 그죠? 투자금 갖고 와가지고 시간에 투자해라. 그러면 반드시 가게 돼 있다. 지들이 설사 누른다 하더라도 주식은 다시 또 가게 돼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아, 15.99%? 그래야 내하고 비슷하지. 15.68%. 그죠? 같이 샀단 말이에요, 그러면은. 같이 샀을 거야, 아마. 신화인터텍 잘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여기서 만나요. 14,000원, 17,000원에서 만나요. 그래가지고 100% 수익 팔면서 만납시다. 그런데 여기서 중간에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다. 14,000원에 매도 신호가 나오면 14,000원에 팔고, 17,000원에 매도 신호 나오면 17,000원에 팔고, 여기서 또 매수 신호가 또 나오면 그래도 홀딩. 알겠죠? 신호가 나온다는 게 더 우리 프로그램이 더 좋다는 겁니다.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프로그램 잘 봐주세요. 짜릿하죠, 여러분?